할렐루야.
네,
앞뒤 없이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새로운 자매가 또 요 동네 사시는가 오셨는데 환영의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좀 열심히 나와서 은혜 많이 받고 이 세상 험악한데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요셉의 영적 비밀을 보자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를 쪽에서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이 삼십 세에, 나이 삼십 세에 총리가 되어서 그의 꿈이 완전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어서 총리가 되어서 애굽의 모든 백성들에게 그 곡식을 저장하고 또 팔므로 말미암아 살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애굽 백성뿐만 아니라 이제 그 지역 가나안 일대 중근동 지역의 큰 대흉년에 곡식들을 전부 저장해놔서 그들에게 팔므로 말미암아 그들을 목숨을 다 살리지 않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오늘 이 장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영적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있습니다. 영적 비밀이 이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깨닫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요셉의 이 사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 비밀 첫 번째는 나를 영적 장자로 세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를 영적 장자로 세웠다.
나를 나를 영적 장자로 세웠다.
자, 오늘 요셉이 총리가 삼십 세가 됐는데 요셉이가 이제 사실 그 아버지 야곱이죠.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이에요. 그런데 역대상 오 장 일, 일 절 기록에 의하면은 요셉은 장자의 명분을 갖고 있다 그래요. 사실 혈육으로 따지면은 야곱의 장자가 누구냐? 루벤이 첫째 아들이에요. 그래 루벤은 어머니 그 이제 그 그 어머 어머니죠. 그 이제 야곱의 처 처의 그 몸종이죠. 그래 그래도 어머니예요. 그래서 어머니하고 이렇게 예, 관계를 해가지고 그 이 빌하고 이렇게 관계를 해가지고 그 영적 장자의 장, 장자에서 탈락이 돼요.
그리고 오늘 요셉이 열한 번째 아들인데 장자가 되는데 하나님은 이를 장자로 하는데 명분상만 요셉을 장자로 세우게 됩니다. 진정한 장자는 누구냐? 네 번째 아들 유다 지파, 유다, 유다 지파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장자가 되는 거예요. 장자. 맏아들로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자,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요, 이 영적 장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어떤 자가 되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다고 그랬어요. 마귀의 자녀들이 되, 되었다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요, 놀라운 사건이 하나 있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하늘에는요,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장자만 가는 거예요. 다 장자, 장자 아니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장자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내가 여기서 그렇게 되지 말라 그래도 이 장자는, 이 영적 장자는 내 것입니다. 그렇게 붙들어야 돼요. 왜 하늘나라에는 하늘의 장자들의 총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접어놓으시고 히브리서 가서 한번 찾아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가서 한번 보세요. 그 내용이 그대로 나와, 나왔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저 끝에죠. 히브리서 십이 장. 예. 자, 이십삼 절에, 이십삼 절에 한번 보면 딱 나와 기록하죠. 그러니 저와 여러분 영적 장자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예. 예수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영적 장자가 된 바로 자격을 주어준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시, 찾았으면 아멘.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 찾았어요?
아멘.
아멘. 시작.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여기까지만 봅니다. 뭐예요 지금요? 예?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에요. 하늘에는 뭐예요? 우리가 천국 간다, 천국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도 마음의 천국을 이루죠. 공동체 천국을 이루죠. 여기서도 영적 장자고요. 영적 장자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 하늘에 갈 사람들은요, 천국에 갈 사람들은 장자가 되지 않으면 거기는요, 거기는 쳐주지도 않아요. 끼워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요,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 옛날 요셉의 사건이 언제적 일입니까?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의 얘기예요. 뭐 신라시대, 고려시대 얘기예요, 지금요. 그 얘기를 우리가 뭐 옛날 얘기처럼 들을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요셉이 영적 장자, 명분을 장자를 가지고 있어서 삼십 세 총리가 돼서 많은 사람을 살렸구나. 곡식을 통해서. 그럼으로써 나, 나는 바로 영적 장자로서 이 세상에 누구를 살려야 되겠어요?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라 이거죠. 여러분의 교회를 살리라 이거죠. 여러분의 직장을 살리라 이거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는 게 장자, 영, 장자의 직분을 맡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이 요셉 사건을 통해서 나는 영적 장자라는 그 정체성을 반드시 여기 깨닫고 가야 돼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이건 안, 이건 믿는 것이 아니에요. 믿는, 믿었다는 건 난 장자예요. 여러분의 가족들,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 있다면은 내가 장자로서 그들에게 복음 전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겁니다. 나를 먼저 믿게 한 겁니다. 내 친구들, 내 친척들, 내 이웃들, 내가 먼저 믿었다는 것은 저들이 그렇게 전에도 믿지 않은 저들을, 저들을 보면서 내가 먼저 믿었다는 것은 저들에게 가서 복음을 내가 증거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영적 장자로 하나님이 먼저 세워준 겁니다. 할렐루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큰 일을 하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고자 에, 그렇게 하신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자, 그래서요, <clears throat> 성경에는요, 에서와 야곱 이야기 잘 아실 겁니다. 에서는요, 장자로 태어났어요. 근데 장자의 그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장자에서 탈락됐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누구? 그의 쌍둥이 형제, 예? 그 야곱이요. 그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그 장자의 명분을 사지 않습니까? 야곱은 절대 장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두 차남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러나 이 장자라는 것은 우리 성경상으로 영적으로 볼 때 하늘에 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고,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면 이 장자권을 어떻게든지 쟁취하고자 하는 야곱의 그 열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그 장자권을 획득, 획득해가지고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결국에서는 야곱을 통해서 누구예요? 열두 지파가 나오고 그 중에 네 번째 아들 유다를 통해서 유다 지파 사자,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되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모두 다 접붙임을 당해서 다 장자가 되는 놀라운 축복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에서 한번 보세요. 장자로 태어났지만 가볍게 여겼어요. 장자권을요. 그저 뭐 먹을 거, 먹을 것 때문에, 예? 장자권을 팔아먹지 않습니까? 당장 배고프니까. 오늘 이 시대요, 바깥, 바깥에 세상 사람들은 둘째치고 교회 안에서도 먹을 것 때문에, 그러면 물질 조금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살아보려고 이 믿음 생활까지도 약화시키고 어떻게 포기하게 만들고 그런 자들도 의외로 많이 있다 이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요, 영적 장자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요셉은요 명분 장자로서, 장자예요 아니에요? 역대상 오 장 일 절에 찾아보세요. 역대상 오 장 일 절에 이것도 찾아봐야지 여러분이 아 그렇구나 또 나와요. 역대상 역대상 오 장 일 절 오 장 일 절에 한번 보세요. 육백십오 페이지, 육백십육 페이지 역대상 오 장 일 절. 저와 여러분은 장자예요. 그냥 뭐, 에? 뭐 교회 생활 뭐 이렇게 조금 하고 안 하고 그 정도가 아닙니다. 지금요. 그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요. 이 말씀 한번 보세요. 오 장 일 절 찾았으면 아멘. 찾았으면 아멘. 큰 목소리로 시, 시작. 못 찾았으면 잘 들으시면 돼요. 역대상 오 장 일 절. 예. 육백십육 페이지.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가로치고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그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으니라. 그래 뭐라고 그래요? 이 절 시작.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할렐루야. 요셉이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을 곡식으로 살렸지 않습니까? 칠 년 대풍, 칠 년 흉년에 살렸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그런 장자의 명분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받아갖고 그 직분을 잘 감당했다, 이, 이 말입니다. 그러니 그거 보고 뭐, 뭘, 뭘 깨달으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아, 나도 장자니까 나도 다른 영혼들을 세계를 못 살리더라도 내 옆에 있는 사람 한 사람 살려내야겠다. 그런 자세와 각오가 돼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둘째치고 에서처럼 그저 먹을 것 하나 때문에, 물질 조금 때문에 신앙도 포기해버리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냐 이거죠. 주님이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깝게 생각하겠냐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아무리 물질 만능 속에 세속화가 막 팍팍 돌아가도 우리만큼은 영적 장자라는 그 각오와 깨달음을, 그런 신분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야곱처럼 그 내가 설사 장자에 태어나지 않을지라도 그 장자의 명분을 속 그 쟁취하려고 하는 그런 그, 그런 그런 자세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런 자세가 없다면요, 신앙생활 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내 자신이 장자의 명분을 확실하게 가지고 내 주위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빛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게 주님의 뜨거운 예, 사랑이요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받았으면, 아, 나는 이제 신앙생활 잘못한 거 회개하고 이제 제대로 해야겠습니다. 주님, 내가 장자라는 것을, 장녀라는 것을, 장남이라는 걸, 누구의 장남 장녀예요? 하나님의 장녀 장남이면요, 집안에서도 장녀 장남이며 항상 모범이 돼야 됩니다. 표준이 돼야 돼요. 예, 항상 앞장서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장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면은 값도 없이, 예, 우리를 주님의 피값으로, 예, 목숨으로 우리를 사주셔서 장자로 해주셨다면은 그 은혜가 우리에게 너무 감사하다면은 주님 앞에, 아, 내가 이제 장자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예, 본이 되겠습니다. 신앙의 표준이 되겠습니다. 신앙으로 저들을 이끌어 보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게 하겠다면 더 아멘. 오늘 본문은 그 얘기예요, 지금요. 요셉, 요셉 얘기가 그 얘기. 사십일 장 본문으로 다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본문 야, 요셉의 이 사건을 통해서 두 번째로 우리에게 에, 영적 비밀을 알려주시는 것은요, 말씀을 저장하고 팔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저장하고 팔라고 하신 겁니다. 왜냐? 오늘 요셉이요, 총리가 됐지 않습니까? 총리가 돼가지고 그의 바로의 꿈을 해석하지 않습니까? 칠 년 동안 풍년이 있을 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칠 년 후에는 흉년이 있다. 그래 다 죽는다, 다 죽어. 그러니까 풍년 때 어떻게 저, 곡식을 저장해야 된다. 전국의 도시, 도시, 도시 창고들마다 다 저장해야 되냐. 얼마나 저장했냐면 성경에 보니까 세기를 그쳤다. 그래서 얼마나 풍년이 됐으면 시기를 그쳤어요. 칠 년 풍년이니까. 예? 그 시기를 그렇게 저장을 다 했다가 흉년 때 이거를 전부 팔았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뭐예요? 우리가 영적 장자라면요, 말씀을 저장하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이 여기 풍성하게 성경에 있으니까 우리 내면의 말씀을 풍성하게 저장하라 이겁니다. 칠 년이란 수, 칠이란 수는 뭐예요? 완전수예요. 완전수. 예? 칠 년만 하라는 게 아니라 완전하게 내 심령에 저장하라 이 말입니다.
저장하고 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저장하고 계신 분, 말씀을 읽고 매일 읽으신 분 손 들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예? 지키는 게 복 있는 자다 이겁니다. 말씀을 읽어야 저장이 될 거 아니에요. 말씀을 들어야 저장이 될 거 아니에요. 세상 소리만 잔뜩 들으니까 세상 소리만 잔뜩 여기 쌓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 말씀을 저장해야 돼요. 어디까지 저장해야 돼요? 가나안 혼인잔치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섯 항아리가 있는데 아구까지 채워라. 물을 아구까지 채워야 떠다 갖다 주면 피가 되는 겁니다. 예? 능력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구까지는 뭐예요? 아주 그냥 목구멍까지 다 채우라 이거예요. 항아리 목구멍까지. 그러니까 칠 년 거기다 쌓아놓으라. 예? 그것, 그 뜻은요, 여, 저와 여러분 속에 말씀을 가득 채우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가득 채워져야 됩니다. 채워지고 또 채워지고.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팔아라. 이제는 흉년 있는 사람들, 흉년 있는 사람들 있어요, 없어요? 말씀 없는 게 흉년이에요. 말씀 없는 곳에 팔아야 돼요. 물론 돈, 우리가 돈 없이 받았으니까, 돈 없이, 우리가 값 없이 돈 없이 받았으니까 우리도 돈 없이 값 없이 팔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예? 그들에게 전해줘야 된다 이겁니다. 전해줘요. 말씀 없는 사람에 전해줄 때 그 말씀 듣고 생명의 말씀과 살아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장하고 또 파는 일을 계속해야 사람을 살려내는 것이고 장자의 역포, 역, 그, 그 목적을 달성하는 겁니다. 자, 놀라, 잠언서 한번 찾아봐. 십일 장 이십육 절에 솔로몬이 쓴 지혜서예요. 여기에 뭐라고 나왔냐? 잠언서 십일 장. 잠언서 십일 장 한번 보세요. 잠언서. 잠언서는 딱 피자마자 지혜가 철철 넘치지 않습니까? 지혜서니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예? 잠언서 십일 장 이십육 절 구백이십이 페이지. 자, 그러니까 말씀을 여러분 꽉꽉 저장해야 돼요. 그리고 말씀 없는 사람, 기근 있는 사람, 야, 지금 양식이 없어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 기근입니다. 지금 우리 가정에도 직장에도 사업에도 교회도 하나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제대로 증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십일 장 이십육 절 찾았으면 아멘.
아멘.
읽어봅니다. 시작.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할렐루야. 아니 하나님이요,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아니 곡식, 곡식 가지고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팔지 않으면은요, 전하지 않으면 저주다 이거죠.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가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로라, 화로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나 파는 자는요, 전하는 자는 뭐예요? 뭐, 그 머리에 뭐가 임하요? 뭐가 임합니까?
예? 복이 임한다 그랬습니다. 복이. 자, 이십육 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곡식을 내놓지 아니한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할렐루야. 참, 그냥 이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하늘의 복, 땅의 기름진 복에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을 우리가 칠 년 저장, 곡식을 요셉은 칠 년 저장하고 칠 년 팔았어요. 그래서 살을 살린 것 같처럼 우리도 여기다가 완전하게 채워서 또 어, 흉년 든 사람들, 말씀이 없으면 흉년이에요. 친구가 없습니까? 가족이 없습니까? 누가 없습니까? 만나는 사람이 없으면 말씀을 한마디 탁 던지는 거예요. 말씀을 한마디 던지는 거예요. 어, 세상 말 던지지 말고 말씀을 던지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 말씀이 마-, 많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 아, 우울하고 있는 사람한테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 얼마나 많이 해요. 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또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뭐 그렇게 하기도 전에 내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감사하면 저 감사가 전염이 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전해주라 이거예요. 그 흉년, 흉년된 사람들한테. 그 흉년이라는 것이 먹을 게 없다 이거죠. 하나님 말씀을 못, 못 먹으면 영이 죽는 거예요. 영이. 영이 죽는 겁니다. 영이. 그런 자에게 흉년 만난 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줄 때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를 하나님이 너 파수꾼이다 딱 부르니까 아이고 저 어린아이 같은 애를 어디다 쓰시겠습니까? 에스겔이 그럽니까? 그럽니까? 그러니까 예, 하나님은 단도직입적으로 야, 이 두루마리를 갖다가 먹어버리는데 네 창자까지 채워라. 할렐루야. 창자에 채우라 이겁니다. 창자에. 창자에 채우라는 건요 어떻게 뭐예요? 창자에, 창자에 채워. 음식을 먹으면요 위로 식도를 타고 위로 들어가요. 위가 가득 차서 막 소화되면 창자로 막 들어가서 막 소화되고, 예? 나머지는 뒤로 가고, 어, 살과 피가 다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막 내 창자 속으로 막 들어가듯이 가득 채우라 이겁니다. 가득 채워서 나눠주라. 이게 영적 비밀이에요. 요셉의 사건, 요셉의 임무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 꼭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할렐루야. 말씀을 전파하라. 그렇게 선포하셨어요. 참 지금요, 이 지금 이 세상 뭐 물질 뭐 갖고 돌아가는 것 같죠. 사람들 가정, 직장, 그 정신적으로, 어, 육체적으로 얼마나 피폐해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피폐했는지 말씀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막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마귀가 들어앉아가니까 그게 힘든 거예요. 다른 게 힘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들어가야 계셔야 돼. 말씀이 들어가야 힘이 납니다. 영의 힘이 생기면 살아갈 힘이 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을 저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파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팔라고 그러니까 아유 돈 받고 팔아야 돼요. 돈 받고 팔지 말고 뭐, 뭐 사지도 않을 거고 그냥 말씀을 전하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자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사업이 살아나요. 직장이 살아나요. 삶이 살아나요. 하나님의 살 길이 거기서 주는 거예요. 너 복음 전하는구나. 나를 전하는구나. 거기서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이 살 길을 열려주신다 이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크게 아멘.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하늘의 위로와 축복이 있다 이겁니다. 하늘의 위로와 축복이 반드시 있습니다. 자, 본문 가서 한번 읽어봅니다. 에, 사십일 장에 가서 에, 자, 요셉이 뭐를, 누굴 낳았어요? 요셉이 이제 그 삼십 세에 결혼을 했습니다. 이제 총리가 되니까 나라에서도 아우 총각으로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처자가 있는데, 에? 그 제사장의 그 딸을 해줬어요. 제사